네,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댓글에 한국앤컴퍼니 남겨주셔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현범 사장인가? 그렇죠. 조현범 회장. 한국 타이어 테크놀로지 거기 회사의 자회사입니다. 일단 올해는 모멘텀을 강하게 주면서 53% 정도 수익이 났고, 올해 실적도 나쁘지 않게 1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증가했고 순이익도 전년 동기랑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일단 코스피 지수에 힘입어서 이번 달에만 34% 올랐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저라면은 지금 수익 중이라면 저라면 팝니다. 저라면 지금 팔아요. 근데 이게 지금 거래량이 어느 정도 좀 빵빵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30만 주, 뭐 20만 주, 30만 주 이렇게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어요. 전고점 돌파하게 되면은 글쎄요, 연봉을 봤을 때도 고점이 없네요. 고점이 지금 뭐 매물대, 여기가 매물대네요. 지금 25,000원대가 매물대 그려볼까요? 네. 25,000원이 지금 매물대고, 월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거의 상당한 장대 양봉인데, 이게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까지는 아닙니다. 지금 주가가 지금 영업이익이 저번 달에 4천억대 나와서 어닝 서프라이즈 했고, 올해는 작년이랑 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이제 실적이 워낙 괜찮다 보니까 지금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아닌데 더 올라가긴 할 것 같아요. 돌파하게 되면은 3만원 가까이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장기적으로 보고 수익 낼 수 더 가고 수익 낼 수 또 있지만, 저라면 지금 월봉이 이렇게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가격에서 다시 사라면은 안 사겠죠? 그러면 팔아야 됩니다. 저 같으면 이익을 좀 뭐 20%든 30%든 수익 났으면 이익 실현하고, 이게 또 주가가 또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때가 있어요. 눌림목 구간이 또 생깁니다. 주봉 봤을 때. 그때 다시 잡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고, 어쨌든 요 부분이 지금 매물대 고점 라인 매물대에 걸려있기 때문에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쉬었다 갈 확률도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라면은 무조건 일단 매도를 하고 더 오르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수익만 잘 나면은 괜찮은 거니까. 근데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계속 갖고 있다가 <clears throat> 하락이 생기게 되면은 마음 아프죠. 수익권을 뺏겨버리면. 그래서 이번 달 50% 이렇게 올해 올랐는데 이익 실현을 좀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그래요. 굉장히 좋은 주식이에요. 한국앤컴퍼니. 지주회사이고 <coughs> 지주회사이고 투자회사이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죠. 타이어 관련되는 뭐 기계, 금융, 제조, 판매 사업까지 하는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라면 그렇습니다. 저라면 일단 이익 실현합니다. 예. 근데 이제 매매에 대해서는 제가 강력하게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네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요. 예. LX 인터내셔널은 지금 팔 때 아니에요. 지금 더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솔직히 여기가 이제 저점 부근이었는데 저점 한번 찍고 상승을 충분히 지금 이게 뭐 이렇게 더 빠졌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LX 인터내셔널은 글쎄요, 지금 4월 달부터 쭉 올랐습니다. 지금은 요 시세 있죠. 요 부분의 시세, 요 부분에 이제 고점처럼 어느 정도 한번 또 쳐주지 않을까, 조금 더 쳐주지 않을까, 한 35,000원에서 7, 8,000원. 제가 이렇게 가격 목표가 얘기하는 게 막 던지는 게 아니에요. 매물대 라인이랑 저항 라인만 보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매물대와 저항 라인이거든요. 요 부분이. 요 부분까지도 추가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니면은 여기 지금 전고점 보이시죠? 32,000원. 만약에 지금 수익 중이라면은 몇 프로 수익 난지 모르시지만 수익 중이라면은 한번 익절하고 다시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저는 좀 익절을 뭐 빨리 해서 나중에 후회하는 한이 있더라도 수익을 났으면은 좀 챙겨야 되지 않나, 그런 스타일입니다. 매매 스타일이. 그래서 35,000원 목표로 잡고, 네, 35,000원에서 40,000원 가까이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4조대 1,100억 정도, 당기순이익도 1,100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 종목 다 너무 좋은 회사입니다. 너무 좋은 회사지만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수익 나면 익절을 좀 칼같이 하자. 수익 나면 익절, 수익 나면 익절. 손해 나면 물타기해서 수익 나서 익절. 이런 식으로 수익을 좀 챙기는 거를 저는 권유드리고 싶어요. 이거 LX 인터내셔널도 더 수익 날 가능성이 굉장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주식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차트를 그려나가지 않나, 이렇게 그렇게 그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쌍바닥으로. 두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제 소신껏 말씀드린 거니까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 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더 홀딩하고 장기 투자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두 종목은. 근데 제 스타일은 이익 실현하고 수익 실현을 좀 칼같이 하는 스타일이라는 거. 그리고 더 좋은 타점이 있잖아요. 밑에서 들어갈 수 있잖아요. 요런 데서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요런 데서 또 여기서 팔고, 요런 데서 팔고. 네, 두 종목 살펴봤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